안녕하세요, 승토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5월 17일 토요일이고요. 오늘 하이록스 대회 날입니다. 이제 송도로 출발하려고 나왔고요. 대회장에서 또 카메라 켜서 대회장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6시 10분 경기라서 앞에 시간이 좀 남아서 앞에 소코치님, 민코치님 참가하는 거 좀 구경하고 대충 대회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보고 워밍업하고 뛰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어제 사우나도 하고 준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 때문에 러닝도 열심히 했는데 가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저는 햄버거를 좀 사서 하이록스 또 출발하겠습니다. 송도 Let's go. 자, 이제 송도 도착했고요. 대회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지 중이구나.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 돼요. 양리는 저 코너에 구석에 정우주 있거든요.
네.
같이 있어요.
진짜요? 아, 저기 있어요?
매니저님 그거랑 고생하셨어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저 지금 안녕하세요.
QR코드나 바코드 보여주세요. 김성준님 프로 서브를 맞으시죠?
네.
요거 밴드는 발목에 착용해 주시면 되고, 요거 팔찌는 손목에 착용.
네. 18시 10분 6번 선수.
아, 있어? 아니, 입천장. 아니! 됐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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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오, 안녕.
여기 좀 열어줘. 어이, 이지. 그런 거 하지 마. 다 빨리 줘야 돼. 아이, 맛있다. 갑자기 사람 많아?
링크 좀 보내주세요. 저 싸게.
아, 사지 마.
아니 쓰기도 전에 그걸 싫다면 어떡해.
이런 느낌?
오이.
이렇게.
나보다 떡볶이 더 잘하는 거 <laughs> 나한테만 그래.
라볶이.
웃겨.
거 아니야? 또 온 거 아니야?
승준 두 번째야? 승준도 두 번째고.
누가 뛰었어?
안돼 안돼.
아.
지지야 지지.
지지야, 지지. 그거 진짜 지지야. 얘는 이렇게 벨트가 밑으로 내려갔지?
여기는 이제 운동복 파는 라인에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자 이제 오픈 프로 이렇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오픈. 소코치님 대회 뛰고 있습니다 지금. 고생했어요. 할만하셨어요? 잘하던데? 근데 마지막에 너무 초반에 너무 네 바퀴 뛴 거죠 처음에. 민수?
포함이 어떻게 되시죠?
오늘 하이록스 더블 프로 이제 다 모였고요. 이 1시간 정도 남았고 이제 워밍업 가볍게 하고 들어가서 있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좀 밑에 내려와서 가볍게 좀 뛰어보겠습니다.
아이어야. 키트로 해야겠다.
오늘 같이 하실 팀원 찬웅님.
예, 감사합니다.
네, 찬웅님.
네, 파이팅 할게요.
네.
어떻게?
이렇게 오늘 두 분이서 같이 합니다. 네. 오늘 몇 분?
1시간 10분 언더.
오케이. 지금 밖에 비가 좀 와서 실내에서 <laughs> 좀 워밍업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현창이 온다고 미리 올 줄 알았는데 <laughs> 와주는 것도 고맙지만 제가 시작할 때쯤 올 것 같아.
아.
딱 맞춰서 거의.
오케이.
선수 연습하는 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Ashley. See you. Wow.
안녕하세요.
몇 시 출발하세요?
6시 10분이요.
아, 저랑 같이 가는 화이팅입니다.
아, 오케이. 그렇지.
무겁나 설마? 필적. 이거 무릎이 너무 아파요. <laughs> 맞아. 줄 때 앞에.
이따가 제가 여기 안에서 뛰고 나올 겁니다. 자, 이제 대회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대회 때 볼게요.
누나 이거 확대 어떻게 하더라? 확대?
에이, 승준! 가야 돼, 가야 돼! 승준 왜 이렇게 못해? 힘내! 승준 할 수 있어!
What's up, little baby? It's Ferris, you know it's me again. Walking to the party, I'm fresh, clean, and I'm elegant. Brand new suit, I smell like money, that Gucci scent. Drinking Casamigos with bitches that can't afford the rent. Running it back up, I got drunk, woke up and finished. Scottsdale women, I swear that pussy the meanest. My dick is like a drug, I fuck her once and she fiending. Got me shooting all these slugs, that good pussy, I need it, I got God on my side, so I can do anything. Married to the money, I just went and bought a wedding ring. Down payments on everything, I mean everything. Fuck is you saying I couldn't make it, bitch, I made a name. Now I'm everything that you wanna be. I've seen things that no one would ever wanna see. I'm a rookie in the vet, catching checks on the jet with a team of bitches you ain't never gonna meet. Cash growing, wake up, blessed every morning, just in case you didn't notice.
승주 가야 돼!
I'm the fucking shit up in this bitch and everybody knows it. Cash flowing, pocket growing, wake up, blessed every morning, just in case you didn't notice. I'm the fucking shit up in this bitch and everybody knows it.
Thanks for watching the rest of the action with us inside the Wall Ball Zone.
자, 여러분 만약에 관람하면서요 시작하시거나 아니면은
아, 월벌을 왜 이렇게 못해?
앞쪽에 가면 밴드.
어렵다.
죄송합니다. 시간은 단축을 했는데.
아, 열심히 좀 해라.
아, 진짜 죄송합니다.
개 힘들어 보이더라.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아니, 나
혼자 한 거랑 똑같아.
상품! 오, 승돌이다! 승돌이다! 승돌이다, 승토리! 승토리! 그만! 승토리! 아, 여기가.
자, 이제 마무리했고요. <clears throat> 저는 작년보다 기록은 단축했는데 확실히 잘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찬웅님에 비해서 달리기가 너무 딸렸어가지고 더 보완해서 다음 대회에 다시 나와보겠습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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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토리 화이팅! 아, 미안해. 내려가야 돼서 머리 좀만 치워주라. 사람들 내려가야 돼서 머리 좀만 치워주라.
아, 저 지나가야 돼서 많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아,
승토리랑 같이 나갈 거예요?
아니, 나 개인 나갈 거야.
<laughs>
저랑 같이 나가시죠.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개망해요.
개망해요.
나 내 podium 올라갈 거야.
나도.
보건 오빠, 저랑 나갈래요?
그럼 꼴등하잖아.
그 맘이야.
네.
괜찮아, 일단 와줘서 고마운데 너무 늦게 왔다.
아, 그럼 시작하는 건 봤잖아.
아, 고맙다, 고마워.
늦게 와줘서.
고마워, 늦게 와줘서. 다음에 또 나갈 건데 다음에 와줄 거야?
다음에? 다음에는 그래도 1시간 정도는 일찍 올게.
온다고 약속 받았습니다.
아, 내가 어제 새벽에 좀 뭐가 있어가지고 늦게 잤거든.
자, 주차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택시 타고 올 걸 그랬어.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갈 거예요?
제가 봉침. 가위바위보. 아우. 이기는 거였는데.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 아, 내 거요?
네, 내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게 바로 심리전. 하이록스 오시면 이렇게 무료 주차도
아이고, 주차 좋네.
아, 감사합니다.
하이록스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고 들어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어라.
Going around the world in our fancy cars. Look at all the stars. I can't believe this is true. It took 5 full years to find you. But we're just getting started, baby. I can't control myself lately.